안녕하세요. 자신만의 속도로 타로 배우기 J와 함께하는 스토리 타로 네 번째 시간 타로마스터 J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15번부터 타로 카드와 또 수비학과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이 메이저 카드의 마지막 날이에요. 네, 기본적인 것을 다 정리하고 다음부터는 네 가지 원소에 대한 것을 들어가게 될 건데, 이제 올해 마지막 남은 시간, 메이저의 끝 시간이죠. 저와 함께 잘 배워보도록 해요. 15번 악마 카드예요. 이게 키워드는 집착, 중독, 이렇게 좋지 않은 혹은 뭔가 파고드는 그런 키워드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직업으로 보면 전문직 중에서도 어떤 특정 분야, 미용이라면 펌이면 펌, 커트면 커트 이런 부분을 잘하는 혹은 그런 거에 특화되어야 하는 일에 많이 나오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한 가지 부분에 미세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집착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 5에 다시 5를 더하고 또 다시 5를 더하게 돼서 15가 됐어요. 환경에서 강요하고 수용할 것을 또 강요하기 때문에 압착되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강제적인 변화이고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사람은 힘들게 받아들일 수 있어서 집착이라는 키워드가 생긴 거고, 집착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뭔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크니까 프로페셔널이나 혹은 특정 분야 이런 키워드가 같이 따라오기도 하는 거예요. 자, 16번을 볼까요? 탑카드예요. 깜짝 놀란다 혹은 급한 변화에 많이 나오는 카드죠. 이 카드는 좋고 싫음, 나쁘고 좋음 이런 거는 없어요. 다만 그 순간 놀란 일이 있고 내가 예상한 것보다 좀 큰 결과나 혹은 느낌을 갖는다 정도예요. 15를 넘어서 다시 하나가 주어진 건데 내가 충분히 이 환경을 수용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다시 정해야 되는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한 두려움, 놀람, 급작스러운 변화들이 있기는 하지만 1번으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 순간만 힘든 거지 그 뒤에 것까지 연결되지는 않아요. 물론 그 사건이 바탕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사건 자체는 그냥 놀라다, 변화를 갖는다, 급격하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주는 영향은 그 순간이 가장 크고 뒤로 갈수록 약해질 수 있겠죠.
17번은 별 카드예요. 이제 키워드는 희망이라고 하는데 보면 우리 Temperance 카드에서 봤죠. 이 절제 카드에서 양쪽에 물이 왔다 갔다 하고 발도 한쪽에는 물에 있고 한쪽에는 못에 있고, 근데 이것도 약간 유사성이 있어요. 약간의 갈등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15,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2로 끝나잖아요. 이 모든 2번은 갈등이나 혹은 조절이나 내면의 것을 드러내지 않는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희망의 별 카드도 한쪽 발은 물에 있고 한쪽 발은 밖에 무트에 있어요. 그런데 양쪽 이 물병에서 물을 버리는데 이렇게 쏟아붓는데 결국은 한 곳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통합되는 면을 갖고 있지만 지금은 조절하고 기다려야 되는 이번의 순간이기 때문에 막연하다, 시간이 좀 걸린다, 바로 결과가 드러나지 않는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OS로 볼 때는 yes이지만 당장의 급한 결과를 볼 땐 아쉬운 면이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18번 달 카드예요. 키워드는 불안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지만 숨기고 싶다, 혹은 표현하지 않는다, 감추고 싶은 사건이나 어떤 현상에 많이 나타나는 카드다, 이런 키워드들이 따라붙죠. 그냥 이거는 내 자신을 바깥으로 드러내고 싶지 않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돈에 나오면 이 돈이 어떤 돈인지 얘기하고 싶지 않고, 관계에서 나오면 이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드러내고 싶지 않고, 누군가 나를 설명해야 되는 상황이면 나를 설명하고 싶지 않고, 근데 그 모든 바탕은 자신감이 없거나 불안하거나 드러냈을 때 어떤 파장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이기 때문에 그냥 불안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랜 기간 노력해야 되는 일이거나 혹은 그런 것들은 좀 어렵게 흘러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불안도가 높기 때문에 즉각적인 결과를 드러내지 않고, 또 이게 10 더하기 5 더하기 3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진행이 되기는 해요. 움직이긴 하는 거예요. 이 일 자체가. 그런데 장기적으로 봤을 땐 키워드가 불안이기 때문에 계속 어려움이 주어지거나 불편함이 주어지고 오래 지속하기는 좀 버겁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리딩 시간이 들어가면 제가 이제 키워드와 키워드들의 조합이라든가 혹은 이 달 카드가 어떤 카드에 나오면 거의 99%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게 되고 이런 사건이 대부분이다 라는 어떤 실전에서 노하우도 같이 알려드릴 건데, 지금은 이 달 카드가 그냥 모든 것에 의해서 불안으로 나타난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19번 선카드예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컵기사 그 카드 다음으로 좋아하는 카드죠. 성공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어요. 물론 이 9라는 게 완벽한 수이기 때문에 완전한 숫자이죠. 가장 큰 숫자이기 때문에 다 가졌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4번은 5번으로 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렵고 5번이나 10번은 환경에서 주어지는 강제성이 있다. 그래서 항상 10이 완성되지 않은 이 19도 결국은 20이 완성되지 않은 9번이기 때문에 불안의 요소는 있어요. 근데 그 불안은 어린아이가 창을 들고 있어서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도 많이 키워드를 형성하는데 그냥 키워드는 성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만 19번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아서 또 다른 변화를 가져야 되는 두려움이 좀 있다. 불안감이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이게 햇빛이잖아요. 선이라는 게 다 드러난다라는 의미를 같이 갖고 있어요. 내가 실력이 좋은데 계속 묻혔어. 그것도 드러나는 것이고 내가 달카드의 의미까지는 아니지만 남들한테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 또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숨기고 싶은 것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게 좋은 작용을 할지 나쁜 작용을 할지는 내가 어떻게 그것을 관리해 왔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20번 부활 카드예요. 아까 19번 썬카드를 설명하면서 이제 꽉 차면, 20으로 꽉 차면 또 다른 변화가 주어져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이 있는 카드가 19번이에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모든 9번의 카드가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20번이 돼서 다시 꽉 찼어요. 그럼 또 다른 변화를 갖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활 카드는 새롭게 변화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평가, 부활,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패자부활전 같다라는 의미의 키워드들이 많이 주어져 있어요. 다시 평가되는 일이 주어진다는 건데 결국은 사실 죽음이라는 건 쓸모나 소용을 다 했기 때문에 정리가 된 건데 이것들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라 정말 우리 패자부활전 같은 느낌이거든요. 잠깐의 기회를 얻을 수는 있지만 이 기회가 지속될 수는 없어요. 내가 기회를 잡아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주어지지만 그것의 지속성은 굉장히 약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조건이 붙어요. 20번이잖아요. 내가 주어진 조건을 수용해야 되는, 그래야 기회를 얻기 때문에 나의 주장을 할 수 없고 선택할 수 없고 수용해야 되는 부분이 생겨요. 그렇지만 어쨌든 부활 카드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카드이기는 해요. 대신에 짧고 단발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 부활 카드가 아프신 분한테는 재발이나 혹은 다른 곳에 질병이 추가되는 일들이 빈번하게 생겨요. 그래서 이 부활 카드가 꼭 긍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마지막 카드예요. 21번 월드 카드입니다. 이거는 완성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메이저의 끝이기 때문에 완성일 수도 있고요. 또 이게 20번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이 20이 꽉 찬 거예요. 두 번의 큰 변화를 겪었죠. 5를 기준으로 하면 4번을 겪고 다시 한 번을 겪었기 때문에 더 이상 반복할 수 있는 게 없고 앞에 2 더하기 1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 2는 구별이고 더하기 1은 합쳐져서 3이 되는 시작이에요. 여기선 새롭게 처음부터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카드는 21장으로 끝나게 돼요. 세계 카드는 나와 다른 세계로 움직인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장거리 이동이나 유학 혹은 시즌 밖 이런 의미로 많이 갖게 되는데 사람을 볼 때 저 사람은 나랑 어떨까요? 그럼 너와 결이 다른 사람의 뜻을 갖고 있고 이건 언제 해결이 될까요? 라고 하면 시즌 지나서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좀 많이 아프신 분을 건강을 볼 때 건강을 타로 카드로 많이 보잖아요. 그럴 때 이 세계 카드가 나오면 많이 아프신 분은 정말 위독해질 수 있고 아프지 않은 분들도 제법 아플 수 있어요. 물론 질문이나 나오는 카드에 따라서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거는 지금의 현재의 세계에서 다음 세계로 넘어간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경험을 하거나 새로운 것을 추구하거나 할 때는 좋은 카드예요. 왜냐하면 2 더하기 1로도 볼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많은 경험을 갖고 또 새로운 경험을 위해서 훌쩍 넘어서는 카드이긴 하지만 그만큼 그것에 대한 손실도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으로써 모든 강의를 마치는데 어떠셨나요? 저랑 이 21장의 카드를 같이 공부를 해보면서 기존에 우리가 들었던 타로 강의나 혹은 책에서 보여주는 것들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전에선 이런 키워드들로 이런 식으로 상담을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제가 직업훈련을 통해서 제 수강생들이 창업을 하신 경우도 굉장히 많고 또 강의나 선생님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전에 있는 노하우만 묶어서 타로 상담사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할 수 있는 그런 교육법을 추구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저는 기존의 타로를 상담을 하고 있지만 리딩의 문제로 계속 막히시는 분들이나 슬럼프에 빠지시는 분들을 다시 정리정돈해주고 좀 더 포괄적으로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진행을 해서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모아서 강의하는 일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들은 물론 실전에서 제가 수업하는 거를 다 담을 수는 없어요. 시간 관계상. 하지만 꼭 필요하고 중요하다, 이거는 정말 많이 쓰인다라는 건 다 담았으니까 독학하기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것으로 메이저 카드를 마치고 다음에는 우리가 네 가지의 원소와 이것으로 계절에 따른 시간을 보는 법, 질병을 보는 법, 그 다음에 언제쯤 좋아질까요 할 때 그 날짜나 달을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 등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공감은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